부직포가 이걸 비닐 안에 덮으려고 아래 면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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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요. 뚫뚫뚫 감았잖아. 한 달에 했는 걸 갖고 어디요? 이렇게 박아 갖고 실 두 벌로 해갖고 그리고 이거 시침질을 하면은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이렇게 까베기식으로 하는데 이름을 또 뭔지 모르겠네. 아이고, 이렇게 힘드냐? 어이구, 잠깐만. 아, 매듭이 조그만 거 하나 있으면 있잖아. 얘들 안 돼요. 계속 그러니까 요거는 매듭이 왜 순간에 생겼지? 옛날에는 바느질 잘하는 며느리 얻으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실을 막 흥크려 갖고 줬을 때 그 실을 차근차근 잘 푼 며느리를 이뻐했대잖아요. 그러니까 며느리를 삼는다고. 그 며느리를 삼는 게 아니고 그 완전히 그냥 일꾼을 데려오는 거지. 됐다. 요렇게 길이를 아주 길게 됐다. 얼마큼 될까? 길이가 한 1m, 2m 넘게 나온다. 이렇게 하는데요. 이거를 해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갑자기 또 이렇게 어려워지나? 됐다. 이렇게가 빼야 돼. 이거를 짧게, 여기는 지금 두 불, 네 불이 됐잖아요. 두 불 해갖고 이렇게 해야 나중에 쭉 빼기 쉬우니까 이렇게 가봅시다. 이거를 두 겹을 붙여야 돼. 하나가 2m 40이더라고요. 근데 그 하우스 안에는 한쪽 작년에 고랑을 파보니까 쪽파 심어놓고 물이 흘러서 올해나 하나는 고랑을 안 팠어요. 그러니까 세 골인데 3분의 2만 골이 됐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잡나? 이거를 하나하나 요렇게 해갖고, 아, 감치는 거다. 감치는 거. 요렇게 하는데 이거보다가 딱 잡고 이렇게 하는 게 빨라. 하는데 하나하나 해야 되잖아. 그래서 아예 그렇게 안 하고 요렇게 해갖고 여기다 딱 놔. 그러면은 그냥 하면 돼. 요렇게 해갖고 그냥 감치기나? 말이 이상하다. 안 써봐서 모르겠다. 우리 그러니까는 시침질이 있고 뭐 대감 뭐야 대박는 거 있고, 이거는 이게 돌돌 감춰 요렇게 해갖고 비닐 위에 비닐을 좀 제껴 주려고 요렇게 쫙 하잖아요. 빼잖아, 그죠? 요렇게 빼면은 어디까지 가나? 됐다. 요렇게 비닐이 뭐가 있다는데 덮는 거. 근데 여기는 하우스가 조그만 해서 그냥 놔뒀어요. 조그만 거 또 사고 또 사고. 이제 내 근데 좀 큰 하우스 갔을 때는 어차피 거기는 자동으로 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죠. 여기는 겨울에 놀리기 아깝다고 했는데 요렇게 두 겹을 해갖고 여기 딱 놓으면은, 이렇게 놓으면 더 많은 면적을 한 복에 끝내겠다. 착. 그 다음에 여기서 시침질 한번 빼고 또 한 번 하면 하는 것보다가 이렇게 두 번에 해갖고 하니까 좀 일이 쉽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길게 딱 놔요. 그러면서 그냥 가는 거야. 이거를 뭐야, 감기라고 그러나 뭐라 그러나 시침질밖에 생각이 안 나네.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운 거는 어차피 살아가는데 그 필요한 걸 어떤 그 단어 같은 거 배우고 했잖아, 그죠? 저는 제일 그때 불편했던 게 뭔가 하면 양식 먹을 때 뭐 포크는 오른쪽, 뭐 아니 포크는 왼쪽, 칼은 그러니까 그 뭐냐 그거 또 칼도 아니야, 나이프는 오른쪽. 아이고, 그러니까는 그걸 배움으로 해서 오히려 양식을 안 먹고 싶더라니까요. 근데 역시 양식은 안 맞아. 안 맞아요. 너무 안 맞아. 거의 로또야. 먹고 나면은 그 소스가 저는 그렇게 좋은 거 아니야. 그냥 소스가 한국으로 말하면은 한식으로 말하면 초장이잖아, 그죠? 근데 소스 색깔은 뭐 시커먼 게, 아이고, 도대체 뭐가 들어간지도 모르겠고.
어제 제가 또 어떤 공부를 하다 보니까 덱스트린에 대해서 나오더라고요. 덱스트린이 우리가 왜 무가당, 무설탕 그잖아요. 그러니까 무가당은 단가 안 넣었다 그러고 무설탕은 설탕이 안 넣었을 뿐이지 무설탕이 더 해롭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뭐 왜 그래? 그런데 거기는 덱스트린이 들어가는데 그냥 덱스트린이 그냥 덱스트린이 아니고 앞에 두 자가 들어가더라고요. 그 설탕이 우리가 음식 요리할 때 제일 먼저 설탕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소금이나 간장 같은 거 넣잖아요. 근데 설탕이 가장 잘 녹는 것 같아도 그 원소 입자는 제일 크대요. 소금보다가 간장보다가도. 근데 이 설탕을 10개 이상 쪼개 놓은 게 덱스트린이래요. 그래서 우리 건강보조식품 같은 거 먹을 때 보면은 그거 있잖아요. 약간 덩어리 되라고. 그리고 덱스트린은 원래는 공업용으로 나온 거래요. 공업용으로 나온 건데 그거를 식용에 쓴 거래요. 우리 그 음식 문화가 거의 뭐 한 30년, 한 뭐 30년 전, 50년 전 덱스트린이 아마 70년대 후반부터 나왔대요. 그 정크푸드 그러잖아요. 햄버거 같은 거 나올 때. 근데 그게 이제 유행할 때인데 그때는 뭐 한 3천억 뭐 이렇게 갔던 그게 뭐라냐, 그 음식물 가공품 그게 지금은 거의 뭐 30조인가 뭐 얼마큼 많이 300조 하여튼 많이 불었대요. 근데 그게 많은 음식을 요즘 음식은 많잖아요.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방부제도 필요하고 그러니까는 설탕보다도 그 10배 이상을 쪼개놨으니까 당 스파이크, 그러니까 당 있는 사람, 당이 좀 수치가 높은 분들은 그거 먹으면은 그냥 바로 스며들어 버리니까 당 스파이크가 일어난다 하잖아요. 많이 올라가서. 그리고 고추장, 된장 웬만하면 집에서 담아서 드셔야 되는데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담아 드시기 참 어렵잖아요. 근데 그 담는 거 쉬워요. 그거 아주 쉬워. 근데 된장의 그 미생물은 삶아도, 끓여도 안 죽고, 삶아도 안 죽고, <laughs> 끓이거나 삶거나 얼려도 안 죽고, 대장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장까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장이 위장, 뭐 소장, 뭐 대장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대장이, 그러니까 쉽게 하면은 입에 들어가서부터 입에서 항문까지, 우리가 뭐 어떤 얘기할 때 요람에서 천국까지 그러듯이 입에서 항문까지 살아서 갈 수 있는 게 천년 그 발효 그 미생물이래요. 그게 된장, 고추장, 간장에 있대요. 저 같은 경우는 고추장 담을 때 된장이 들어가거든요. 그 집에 있는 그 재래 된장이.
그러니까는 고추장이 즉석 고추장이라도 또 맛이 그 두 가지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즉석 고추장, 그러니까 그 왜 메주 냄새 싫다 하고 이제 즉석 고추장 좋아하는 거고, 또 저같이 이제 연식이 좀 된 사람들은 즉석 고추장은 고춧가루 냄새가 싫어. 그래서 그냥 옛날 그 메주 냄새 약간 나는 거. 근데 그래서 그거를 이제 물어봐요. 그런 거 먹을 수 있냐고. 그럼 먹을 수 있다면은 집된장이랑 간장이랑 그거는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 그 바로 할 때 바로 넣으면 안 되니까. 어떻게 됐어? 그렇게 만드는데 집된장, 고추장 그거를 드시는데 제가 알잖아요. 이거 보이죠? 여기 뭐 난 거. 이거 지금 피를 다 못 뺀 거예요. 그때 빵빵 뺄 때 다 뺐어야 되는데 너무 아파갖고 조금만 뺐더니만은 아직 그 몸에 해로운 게 조금 남아있으면 그게 거기서 계속 우리 말하는 새끼를 쳐요. 그 계속 불편해. 그래서 그나마 지금 이거 더 나지 않은 이유는 된장하고 고추장을 밥 먹을 때마다 계속 먹어요. 그래서 그렇지, 제가 만약에 이 선에서 저거 했었으면은 그거 안 먹고 또 딴 거 그냥 또 음식을 먹었으면은 이제 이거는 완전히 얼굴에 엄청 났겠죠. 된장 고추장, 재래식 된장 고추장. 그러니까 덱스트린이 거의 방부제, 그러니까 설탕도 우리 그 음식, 제가 그때 음식 공부할 때 그러시더라고요. 마지막에서 가장 감칠맛 빨리 내는 게 설탕밖에 없대요. 근데 제가 또 설탕을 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게 설탕 얘기를 언제 들었는가 하면 그때 아마 고등학교 때 같아요. 우리 선생님 한 분이 너네들 앞으로 단 거 좋아하지 말아라. 그 60년대 미국의 어떤 박사가 실험했대요. 쥐를 갖다가 설탕을 먹였는데, 그러니까 당 중독, 지금 봤으니까 우리가 봤을 때 당 중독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그걸 끊으니까 자기가 자기 눈을 파더래요. 쥐가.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그래서 그때 그 얘기 듣고 저는 또 되게 또 귀가 또 팔랑귀예요. 얇아. 얇은지 팔랑귀지 팔랑귀라서 안 좋다 그러면 안 했거든요. 그리고 뭐 그때 커피를 안 먹는 이유가 그냥 한창 20대 때 막 커피 마시고 막 카페 가고 폼 잡을 때 저는 그걸 안 먹었잖아요. 커피를. 수입이라고. 이제 조금 남았다. 그랬는데 아가가가. 그래서 설탕도 안 먹고 커피도 안 먹고 참 애국자 났어요.
이거 얼마큼 가나 보자. 됐다. 들어가 보자. 이만큼 그냥 이렇게 꾸민 거 보이나요? 막 쭈글쭈글해요. 그죠? 다시 여기서 이렇게 안 하고요. 이번에 또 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요렇게 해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냥 하면 그냥 쭉 되니까는 여기서 한 번 더 다시 하는데 그때 제가 하는 거, 제가 제일 처음에 고등학교 시험 쳐놓고 서울을 처음 갔어요. 서울을 처음 갔는데 그때 사촌하고 종로서적을 갔어요. 그때 메아리에서 그 기름동 그쪽 어디였어. 거기서 종로 가는데 그렇게 멀었나? 와, 그냥 멀미하느라고, 와, 그 참느라고 죽어버렸다. 와, 근데 어떻게 서울 가서 살면서 그 나중에 멀미를 안 했지? 그랬는데 그때 그 가서 제가 참고서를 사회, 왜 그런지 사회 참고서를 하나 샀거든요. 사회 참고서를 하나 사고, 고시조 500선을 샀어. 그때. 그 가서 그걸 왜 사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 고등학교 때는 그 500선을 그냥 아침에 학교 가면서 하나 외우고 오면서 외우고 500선을 다 외웠어요. 근데 지금은 생각나는 거는 별로 없어. 그러다 갑자기 초장, 중장, 종장인데 그냥 초장은 거의 생각이 나요. 뭐 가느라 삼각수다나 그 양산 실 거예요. 다시 보자 한강수야 뭐 이렇게 고국산천을 떠나고자 하려면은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하리라. 아, 저거다. 도남 조윤제 선생님 그건 승무 얇은 사 하얀 꽃가루를 고이 접어 나빌레라까지는 <laughs> 기억이 나. <laughs> 그다음 박목월 선생님 나그네는 그거는 첫 구절도 기억이 안 나네. 기승전결이었나요? 그 우리 시는 오늘 또 문설주에 기대서 눈먼 처녀사 그는 거 있잖아요. 아, 송화가루 날리는 외딴 봉우리 윤사월 해길다 개꼬리 울면 문설주에 기대서 눈먼 처녀사, 그거 기억나고. 그냥 그래요. 그냥 일하다가 힘들면 한마디 두마디 그냥 그렇게 하면서 농촌의 생활을 즐기고 있어요. 요거 보세요. 한번 좀 이걸 해보니까, 자, 엄마가 바느질 하는 걸 한번 구경, 엄마 바느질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당겨 놓고 슉, 슉, 요렇게 됐다. 실이 이만큼 남아있잖아. 이거 한 발, 두 발, 거의 두 발 하고 또 한 3m 끼었나 봐요. 한 번에 끝내려고. 요렇게 이거를 해갖고 비닐에다가 같이 묶으면은 비닐 당기면은 얘도 딱 당기지고 비닐 걷으면은 얘도 같이 걸리, 그게 거기는 지금 현재 비닐 위에 이불 덮고 이불 위에 비닐 덮고 그냥 <laughs> 일사후퇴 때 그 흥남부두에서 난민선 타고 내려온 그분들 정도의 아주 불쌍한 하우스가 돼 있잖아요. 그 난민선 얘기한 그것도 보면은 역사에서 보면 참 하여튼 100명도 못 탈 수 있는 그 왜 그 선원들만 탈 수 있었는데 그 배의 선장이 피난민들이 자꾸 오니까 그게 뭐 칸막이고 뭐고 하여튼 어떤 걸 다 빼내고 그 피난민들 다 실었다. 그 엄청나게 많은 피난민들 싣고 왔는데 배가 가만히 있었잖아요. 근데 피난민들이 그 좁은 데 그 올라앉았으니까 계속 뭐 어떻게 그냥 똥은 어쩐지 모르겠어. 대변은 다 오줌을 그냥 그대로 앉아서 오줌을 쌌을 거 아니에요. 그 추운데 아휴 와, 그게 영화 뭐였죠? 국제선인가요? 그 황정민 씨 나오는 거 영화 봤는데 그게 보니까 이제 배가 쭉 출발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몸이 그 오줌에 젖어갖고 오줌에 젖어서 그러니까 오줌이 이리가 다 그러니까 배 안에 오줌이 출렁출렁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아 우리는 이제 이제는 살로 가는구나 생각했대. 그 물이 그렇게 반가웠다 하더라고요. 그래 그 부산까지 오니까 뭐 동네 어디로 오니까 거기에 못 들어오게 해가 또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고 아마 그 <laughs> 선장님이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그래도 그렇게 내려온 사람들이 부산 국제시장에서부터 국제시장이란 영화였다. 그죠? 참 그때는 아이하고 영화 보러도 좀 자주 갔는데 시골 오니까 문화생활이 여기도 한 15분 가면 저거 뭐야 메가박스인가 뭐 있어요. 있는데 낮에는 낮 시간은 그런 데 들어가 앉아 있으면 시간 아깝고 밤 시간은 밤에 운전하기 싫어서 안 다니고 싶고 그러니까 영화를 이번에 아바타 뭐 2인가 3인가 재밌다는데 한번 또 가봐야 되는데 못 가고 오늘은 회의를 갈 거고, 그 회의는 또 밤 시간에 갔다 와야죠. 야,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넓게. 어디 갔지? 이음새 어디 갔어? 이 음새가 어디 갔니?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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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져가서 딱 덮으면 돼, 이제. 근데 지금 또 회의를 가야 되니까 시간이 안 돼. 그러니까 요렇게 이거는 여기 걸쳐 놔두고 얘는 하고 됐다. 아, 다 했다. 감사합니다.